<coughs> 아우, 어이, 흠, 우이, 아, 흠, 우이, 아, 흠, 흠. 아, 이번 시간에도 어, 암놈 순놈의 그 <laughs> 나이 관계, 계절의 오르내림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제 이 먼저 시간에 그 글을 써주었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 글, 글이, 글을 어떤 글인가, 뭐 글이랑 것이 다를 게 있어요. 이제 주로 이제 한문을 위주로 했는데, 한문이라는 그 문자가 이제 그 형성되는 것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한문은 생길 때 육서 육체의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오늘은 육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생긴 모양을 보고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상형 문자라고 하죠. 모양을 보고 만들었다, 형상을 보고 만들었다, 그래서 상형 문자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치나 수량 이제 가리킨다, 무엇을 이렇게 가리킨다 하기 때문에 지사 문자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사 문자의 원칙이 있는 거죠. 어, 근데 이제 그 다음에는 같은 글에서 어, 다른 뜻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이제 그 말하자면 이제 뜻이 같으면서 다른 글자를 바꿔서 쓰는 또 이 전주 문자가 있습니다. 사실 한문으로 써야 좀 더 이해가 빠른데, 어, 그러니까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이제 음은 같아도, 음은 같아도 예, 뜻이 다른 글자가 있습니다. 그 이제 빌려왔다. 그래서 이제 가차 문자라고 합니다. 가차 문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자를 결합해서 일부는 뜻을, 일부는 소리를, 뜻과 소리를 나타내는 글이 또 그러한 그 원칙이 있죠. 그 원칙에 의해서 이제 형성 문자가 이제 이 또 존재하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둘 이상의 글이나 어, 이게 서로 섞어서 이렇게 이쪽에서 부수 빌려오고 이쪽에서 빌려와서 다른 글자를 만드는 것, 즉 회의 문자라고 하는데, 이 회의, 주로 회의 문자가 많습니다. 회의 문자가. 회의 문자라 그러면 어, 쉽게 얘기해서 음식에서 이것저것 좀 빼와서 우리가 비빔밥 만들어서 먹잖아요. 비빔밥 문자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 그렇게 쓰는 글이 어, 가장 많다. 회의 문자가. 회의 문자가 이제 그런 그 것이 있고, 요번에 시간에는 이제 제가 저 안개 속의 여인이라는 주제로 이제 얘기를 하나 좀 할까 합니다. 고대 우리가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동북방 민족이죠. 어, 우리가 이제 뭐 고구려 부여 시대라든가 뭐 이전의 시대로 쭉 올라가면은 독특한 혼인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말자상속 형사취수계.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형이 형이 사했을 때에는 취수, 그 형수, 형수를 그 밑에 동생들이, 동생들이 에, 형수를, 형수를 상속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일종의 이제 어찌 보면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집안의 그 재산을 보호하고 또 집안의 그 안녕을 꾀하는, 음, 그래서 이제 그 어찌 보면 우리 고대 우리 조상들의 그 어찌 보면 슬기로움도 좀 엿볼 수 있는 그런 제도인데, 형이 예를 들어서 돌아가시면은 그 동생이 이제 형수를 취할 수가 있고, 어, 형, 그 동생의 재산으로 물리는 거죠, 재산. 이 예전에 이제 참, 이제 뭐 지금에서야 그런 생각을 가진다면은 참 이상한 사람이라고 하겠지만, 사실 백 년 전만 해도 여자들은 그냥 재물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어요. 뭐 내가 이제 뭐 어찌 보면 요거도 먹을 소리를 하고 있는지는 모르나, 예, 남자들, 예, 뭔가 이 그 양적인 움직임의 힘, 힘의 과식에 의한 그런 세상이었기 때문에 불과 백 년 전만 해도 우리는 정말 여자들을 하나의 재, 재로 봤죠. 재, 재산으로 봤죠. 재산으로, 재산으로.
음. 그래서 그 뭐랄까요, 그 여자 글 중에 계집희자가 있잖아요. 계집희, 예? 계집희. 요, 요 계집희자인데, 요 계집희자를 이렇게 보면 신하, 여사, 여자들을 신하들에게 선물로 나눠준 게 희예요. 희. 한문에 이런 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뭐 어차피 과거의 시대는 그 여성들의 그 뭐랄까 좀 지혜나 좀 찬찬한 그 이런 것보다는 뭔가 좀 나가서 좀 돌진해서 뭔가 그 가져와야 되고 뭐 뭔가 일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남성 우선주의 세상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우리들의 그 고대의 뿌리는 형이 죽으면 그 밑에 동생이 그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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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자, 그 아래 동생이 예, 형수까지도 참 상속받는 그런 제도가 있었죠. 제가 이제 뭐 세상을 살다 보니까 이런저런 데 다니면서 뭐 내 고향이 아니라도 참 어찌 보면 뭐 가까운데 뭐, 뭐 좀 강릉이라든가 뭐 아니면 저쪽 뭐 변산반도 있는 그 대천 쪽이라든가 이런데 부여라든가 이런 데도 사람들이 두루두루 많은 그, 그 친분과 이런 관계를 가지고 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오늘의 얘기는 안개 속의 여인인데, 이제 제가 이제 참, 참, 그, 참 가까이 지내던 친구가 이제 있었죠. 그 친구 이름이 이제 정수인데, 한 날은 그 연락이 왔어요. 놀러 오라고. 그래서 또 참, 참 하여간 맹한 짓거리를 하고 살았습니다. 누구나, 누구나 다 그렇죠. 그 놀러 오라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또 놀러 갔어요. 갔더니, 에, 저, 뭐야, 그 자신의 친구가, 어, 친구가, 음, 정수 친구죠. 그러면 나, 나, 뭐, 나도 이제 안면이 있는 관계니까 이 친구가 이제 그 장가를 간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야, 그 노총각이야, 잘 됐다, 야, 내가. 어, 그 노총각도 누가 좀 그래도 가져가는 게 있나 보지? 내가 그랬더니, 아, 하여간 요번에 팔려서, 예, 오늘 마침 내가 내려간 그날이 이제 그 결혼식 날이었어요. 그 막 동네가 왁자지껄 하더라고요. 그 동네 갔더니. 그래서 이제 또 끼리끼리 친구들하고 또 이제 모임 아니에요, 이제. 그 이제 그 내가 이제 그 장가가는 친구, 신랑, 어, 신랑의 그 이제 그걸 내가 알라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럿이 보이다 보니까 나보고 아, 이 친구 역학 쪽에는 아주 뭐 대가니까 좀 한번 풀어봐 달라고. <laughs> 참, 그래서 참, 야, 야, 아무리 그래도 오늘 같은 날 이게 안 되지. 그러니까 뭐 어떻게 오늘 같은 날 그 어떻게 뭐 이걸 들여다봐 달라 그러냐. 어. 그래도 풀어풀어 갖다 이게 막 그냥, 그냥 뒤밀잖아요. 아주 그 사주단자에 그것을 아주 그 이걸까지 아주 딱 저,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 계사생, 계사생, 병진월, 병진월, 병오날 태어났어요. 부인은 어, 을미생, 계사월, 계미날 태어났어요. <laughs> 참 볼만해요. 신랑의 나이는 열여섯 살이고 부인의 나이는 스물두 살이에요. 참 늦게 참 장가가는 한 사십이 다 돼서 장가가는 그 참 신랑한테 그날 뭐 어찌됐건 내가 이 사주를 풀어보고는 참 좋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걸 딱 받아보는 순간에 내가 그냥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요. 그리고 실상 이 부인이 뭐 참 처녀 출가하는 것이 아니고 이 부인은 어, 당시에 열여덟 살, 열여섯 살 자녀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혼을 하고, 이혼을 하고 이제 이 친구를 만나는 과정이 되죠. 말하면 우리가 말하면 이제 신랑은 신품이라면은 그 부인은 이제 중고품이죠. 그런데 본인이 계사달, 계사날 태어났으니 이거, 이, 이거, 이거, 이, 그, 이 머리가 감당이 안 됩니다. 머리가. 병진 병오날 태어났으니 이거 암놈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딱 보고는 정수한테 그랬어요. 야, 그래도 둘이 뭐 잘 이루고 살면 좋겠다. 어, 뭐 무한히 잘 지내겠다. 뭐 근데 그 일뿐이 더 하겠어요. 응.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예, 야, 뭐 놀았으니까 저녁 때라도 올라가 봐야지 뭐. 이제 그러면서 밖으로 내가 나왔어요. 그랬더니 정수가 쫓아나오는 거예요. 아이 친구야, 말을 좀 제대로 해줘야지. 어떻게 그렇게 뭐 얼마 부리는 얘기를 하느냐. 아니 내가 뭐 무슨 얘기를 해줘. 오늘은 좋은 날인데 만약에 음, 여기다 내가 우리들이 쓴 말로 고춧가루 뿌리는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어, 그러니까 그런 헛소리 하지 말아라 내가. 네, 그랬죠. 그리고 이제 올라 올라 그러는데 이 정수 이 친구가 뭔가 낌새를 알아채는데, 아 자꾸 야 한마디만 더, 더 해줘봐라. 그랬어요. 신랑이 친구가 네가 보기에는 여자가 없다고 그러지만 지금까지 여자가 쭉 있었다. 어? 놀라더라고요. 자기가 그렇게 한 동네에서 태어나서 한 학교 다니고 또 지금 사는 곳도 같이 이웃에 사는 그런 그 이제 고향을 떠나서 그 옆에 시에 와 옮겨 살면서도 같이 해서 같이 직장 다니다시피 하고 이랬는데 무슨 여자가 있냐는 얘기예요. 절대 그건 자네가 아주 잘못 얘기한 거라고 그러면서 아주 그냥 나보고 종종 걸리더라고요. 그래, 쉽게 안개 속에 여인이 나타나겠냐? 그러니 시간을 두고 보자. 그리고 나는 이제 참 대접만 거랑하게 받고 올라왔지요. 올라와서 일 년인가 흐르고 이 년째가 채 되지 않았는데, 이 년이 채 돌아오지 않았는데 정수라는 친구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야, 스님, 자네 귀신이야, 귀신. 어떻게 그걸 알았어, 나보고. <laughs> 그래서 내가 말했죠. 모든 것은 자신이 움직이는 그 운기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다 달라지겠지만, 그 신랑 그 친구 참 주위에서 참 덕망도 있고 참 예의 바르고 착하다고 하고 그랬는데 그 친구가 어떻게 여자가 있는 거는 모르겠네. 나도 얼마 부르라 했죠.
그랬는데 이제 이게 이제 어떻게 돼서 발각이 되느냐. 어떻게 돼서 발각이 되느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부가 살면, 부부가 살면, 어? 부부가 살면 남자는 남자의 역할을 하고 여자는 여자의 역할을 하면서 둘이 동체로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동체로, 동체로. 그런데 이 신랑이, 이 신랑이 가끔 술을 과음을 하면 <clears throat> 본댁으로 간다는 거예요. 본댁으로. 즉 고향집으로 간다는 거예요. 하도 이상해서 여자가 이제 그 흥신소 사람들을 사서 좀 캐보라 그랬나 봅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그 사람들이 뭐 어쨌거나 열심히 했는지 이게 이제 참 다 드러나게 되는데, 결론은 뭐냐면은 이 친구가 집안의 묵인하에, 묵인하에 형수와의 어떤 관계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안 보낸 것도 형수였고, 또 집안의 그 형님은 예를 들면 그 월남전의 참전 용사신데 어떻게 이제 거기서 상처를 받아가지고 성불구가 되셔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을 어떻게 이제 좀 보존해야 되겠고, 또 그 당시에 자식들도 셋을 낳고 군대 가셨기 때문에 그 자식 때문에라도 여자가 없으면 안 되니까 동생한테 이제 그걸 이제 인계를 한 것 같아요. 집안 사정상. 그렇게 된 일인데, 여자의 입장에서는 자기 신랑인데 아유 없어지니까 때만 되면 툭 하면 그냥 본가에 가고 본가에. 그래가지고 이제 여자가 이제 흥신소에서 이제 그 부탁을 해가지고 그 일이 이제 세상 밖으로 드러내려고 하는데, 그래도 이 친구 부인이 정수라는 친구를 찾아와서 그 문제에 대해서 상의를 하더랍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고. 그래서 나한테 이제 저 좀 얘기를 들어보자 해가지고 저한테 이제 급하게 전화 왔던 건데, 내가 그랬어요. 그 밖으로 내에서 까발린들 뭐가 이익이 남느냐? 다 서로가 그러, 그러니까 덮어라. 어, 너는 덮어라. 내가 그랬죠. 그래서 에, 그 부인이 이제 그 일이 그냥 없는 듯이 이제 이렇게 참 덮어주는 과정이 됐는데, 그 정수란 친구가 항상 그래요. 자네가 그걸 어떻게 알았느냐? 어. 그 안개 속의 연이라는 일을 분명히 자기한테 해주고 그때 떠났는데, 어? 그리고 지금 내가 설명을 한들 알겠느냐? 어? 시간이 가면 틀림없이 이것이 이제 드러나게 될 것이다. 내가 그 말을 해주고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이제 나를 이제 붙잡고 늘어지는 거예요.
한 수 가르쳐달라고? <laughs> 가르쳐줄 게 뭐가 있어요? 과거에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하기 전에 에, 우리가 저 우리 민족들이 그, 그 옛 그 고조선 시대나 부여, 뭐 고구려 시대 그 이렇게 쭉 넘어오면서 말자 상속 형사 취수제라는 게 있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 신랑 그때 결혼한 그 친구가 뭐 형수가 욕심이 나서 취했던 것도 아니고 집안의 형님이 그렇게 돼서 참 음? 불구가 되니 집안을 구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서로 상의를 해서 최선의 방법을 찾았던 거죠. 그런데 그것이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상관이 없었죠. 안 드러나죠. 근데 이 친구가 어떻게 그래도 참 총각 귀신 면해야 된다는 걸로 해서 그 중고품이라도 여자를 얻어가지고 이제 장가를 간다는 그 명목하에서는 또 여자는 여자대로 아, 들어와서 아, 내 신랑이 엉뚱한 행동을 하고 다니니 궁금하지 않겠어요? 알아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자는 여자대로 참, 응? 알아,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돈을 써가면서 이제 참 그, 그 뭐 흥신소 같은 그런 분들을 어, 해가지고 이제 그, 그걸 알아냈던 사실인데, 사람들은요, 모두가 다 궁금한 것이 있으면 해결하려고 합니다. 알아야 되거든요. 뭔가 의심이 된다고 해결해야 되죠. 근데 적당히 해서는 안 되고, 그래서 이제 막상 다 알고 나니까 부인도 이 정순한 친구를 불러서 그 상의를 해서 이게 이제 참 당시에 이제 그 몇몇 그 한두 명 정도만 이렇게 아는 정도로 해서 이제 일이 무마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정순한 친구도 지금도 뭐 참 가끔도 연락 오고 뭐 참 어휴 스님 귀신이야 귀신 나오고 <laughs> 항상 그래요. 내가 마음을 비우고 내가 남의 운세를 본다 안 본다를 떠나서 마음을 비우고 공부하면은 비운 자리에 뭐가 채워지듯이 남들이 알지 못하는 지혜가 들어온다. 그것이 뭐 귀신이 아니라 사람이 귀신인데 뭐 사람, 사람이 다 귀신이에요. 나만 귀신이에요? 음, 다 귀신이에요. 이름, 그럼 사람을 떠나서 이름이 붙어있는 것도 다 귀신이에요. 본래 한 물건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생겨났거든. 이름 하나 달고. 그 이름 하나 달고 나온 게 다 귀신들이에요.
세상에는 어느 귀신이 있어서 뚝딱뚝딱 뭐 이렇게 저렇게 만들어주는 건 없습니다. 다 사람들의 변화에 의해서 또 생각에 의해서. 사실 당시에 신랑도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렇잖아요. 자기가 좀 형님 대신 참 그 형수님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옆에서 듣는 사람들이 호기심에도 야 참 재밌고 좋았겠다 뭐, 뭐 엉뚱한 소리도 할 수 있겠지만은 당사자는 본인은 얼마나 괴롭겠어요. 네, 그래 그 하여간 두 부부가 그 후에 얘기가 참 파란만장한 얘기가 많습니다만은 또 다음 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정말이지 예, 그날의 그 신랑과 그 부부의 관계에서 예, 내가 이, 들여다보면 어, 여기서 을미생이 계사월 계미날 태어났는데 참 이 이후의 일들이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이 두, 두 부부 사이에서 이제 그때 그 참 그 형, 형수와의 그 사건은 이제 참 종결돼서 형수님도 이제 그 좀 서로가 이 쉬쉬하는 걸로 해서 끝이 났지만 이 두 부부에 대해서 파란만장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런 것들을 내가 다 정수라고 하는 친구를 쫙 얘기를 해줘. 이러이렇다 라고. 그럴, 그럴 때마다 이제 그 친구가 저한테 전화를 하죠. <laughs> 예, 내가 좀 오늘 좀 엉뚱하게 뭐 자랑 같은 얘기를 늘어놨습니다만은 예, 이 말의 골격은 예, 말자 상속 형사 취수제. 아, 형이 죽으면 형수를 그 동생이 취하는 그 상속받는 그런 제도가 우리 그 조상님들한테는 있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또 다음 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